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 시편 103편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바로 티끌에서부터 영광, 티끌에서 영광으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였고 이 자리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때, 주님을 예배할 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기쁨과 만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지 아니하고 세상 가운데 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인생 살았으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우리의 인생의 모습은 아마도 참된 기쁨을 알지 못하고 무엇이 문제인지 알지 못하며 방황한 우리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방황, 길을 잃은 것을 의미하는데 무엇에 대한 길을 잃었다는 것일까요? 나의 인생, 내가 나아갈 일, 그것에 대한 길을 잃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기의 존재에 대한 내가 누군지에 대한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길을 잃을 수 있다, 방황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진리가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방황은 어쩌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흔히 말하는 포스트 모더니즘주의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존주의가 많이 스며들었습니다. 실존주의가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실존주의라는 것은 나의 실존, 나의 존재에 대해서 자유와 또한 그 책임으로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 살겠지만 자유를 강조하는 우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유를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그거에 대한 큰 책임이 따르는데, 우리가 그 자유를 갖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은 그 책임으로 말미암아 오는 두려움, 공포입니다. 내가 이것을 책임져야 되는데 근데 내가 과연 책임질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자유를 더 크게 얻으면 얻을수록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자유함을 얻기보다는 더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 자유를 가지면서 자기의 정체성에 대한 의미를 찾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의 모든 사람들은, 포스트 모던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을 추구하냐? 자기의 정체성을 따라갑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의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나는 왜 살아야 되는지, 나는 왜 이것을 하는지, 그거에 대한 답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는 요즘 사람들의 모습이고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긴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고민했을 것입니다. 나는 왜 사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는 왜 이것을 해야 될까라는 질문을 우리는 끊임없이 합니다. 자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하지만 그것에 합당한 이유를 알지 못하면 우리가 그것을 해야 되는 두려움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한 분명한 정의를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이 정체성을 온전히 확립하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나, 부모님이 말하는 나, 사회가 말하는 나, 친구가 말하는 나, 그 나의 정의를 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그 사람이 나를 바라본 시선이 곧 나라는 생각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생각하고 의식하게 됩니다. 물어보기도 하죠. 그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넌 나를 어떻게 생각해? 또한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생각, 그 사람 저래, 이래, 이러한 정의를 내린 이유도 그러한 것입니다. 무엇인가요? 다 정체성과 관련된 것이에요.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이 온전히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시선, 사회, 뭐 기타 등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을 답을 얻으려 하지만 그 끝이 무엇입니까? 항상 슬픔과 좌절과 또한 아픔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부모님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열심히 살았던 아이들도 왜 나는 이렇게 키웠냐라고 부모님이 나중에 원망하게 되고요. 사람들이 그 주는 그 시선과 나를 정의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폭발해가지고 난 그렇게 안 살고 싶다 말하기도 하고요. 또한 더 어긋나서 나는 그렇게 안 살 거야, 사회에서 말하는 그 모습을 안 살 거야, 난 그렇게 사는 것을 거부해 라고 자기 자신의 또 정체성을 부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떠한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의미를 부여하시면서 살아가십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인지 우리가 보아야 되며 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 참된 자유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정체성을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한 사람 사람으로서 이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사람은 어떠한 존재일까요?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에 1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그는 다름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대요. 근데 어떠한 존재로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지뿐인 존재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를 먼지처럼 생각하실까요? 먼지같이 존재감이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신 걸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2장 7절 말씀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마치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다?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흙으로 만드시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아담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흙으로 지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원어에서 보잖아요. 원어에서 보면 그 흙이란 단어는 어떠한 좀 더 정확한 번역은 다름 아니라 티끌입니다. 티끌. 티끌같이, 즉 먼지 같다는 거예요. 아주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티끌로서 사람을 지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흙으로 말하면 이제 토지기양 같이 이렇게 막 만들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원어로 좀 더 정확한 번역은 티끌이에요. 티끌. 티끌 같은 존재로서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셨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가 티끌이었지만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그가 생명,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창세기에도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의 말씀, 그가 우리의 존재를 잘 아신다. 누구보다 잘 아신다. 근데 어떻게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지 같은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티끌 같은 존재로 지어졌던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넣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티끌 같은 존재였지만 그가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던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티끌로부터 지어졌던 존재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만약에 하나님의 생기가 없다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사람은 어떠한 존재인가요? 티끌 같은 존재라는 것이에요. 티끌 같은, 진짜 먼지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공감이 잘 안 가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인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이름조차 알지 못하고 기록에 우리가 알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대를 거쳐서 볼까요? 우리 조부모님까지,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까지는 여러분 뭐 성함까지 알 수 있지만 여러분 그 할머니 할아버지의 부모님을 기억하십니까? 할머니의 그 할머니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의 조상들의 혹시 그 수많은 이 땅에 분명히 살아가셨고 사셨고 이 땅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던 사람들이 있지만 수많은 인생이 지나갔지만 그 사람들의 인생이 지금 어떠한 인생입니까? 먼지와 같다는 거예요. 먼지와 같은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의 생기가 없다면 사람의 참된 실존은 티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사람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참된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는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그 숨결이 필요합니다. 그 숨결 루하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오늘날 또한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의 영이 있지 않고서는 사람의 존재는 어떠한 의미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순간은 나는 티끌 같은 존재이구나. 우리는 티끌밖에 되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티끌이요, 그 옆에 다른 티끌보다 더 큰다고 해서 그 티끌의 존재가 달라집니까? 한 티끌이 다른 티끌 옆에 더 아름답게 보이고 더 깨끗해 보이고 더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서 그 티끌이 다른 티끌보다 더 나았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티끌은 그냥 티끌로 남는 거예요. 사람의 인생은 그러합니다. 우리의 존재도 그러합니다. 사람은 티끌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우리의 참된 실존, 인간의 실존, 인류의 사람의 참된 실존, 티끌에서부터 지어진 존재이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숨결, 주의 성령을 함께 그 심령 가운데 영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삶의 의미가 부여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의 참된 실존은 다름 아니라 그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들은 죄의 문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죄인입니다 말한 것이 아니라 누가 말하냐면 다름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34절 한번 볼까요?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 자리에 한 번도 나는 죄를 짓지 않는다. 죄란 말이 너무 무겁게 들리나요? 한 번도 내가 나쁜 짓을 안 했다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행위로서 다른 사람이 안 보이는 모습으로 죄를 나쁜 짓을 안 했다 말할 사람이 있을지라도 우리 생각 가운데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말하지 않았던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으로 얼마나 우리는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또한 좋지 않게 생각하며 정죄하며 오해하며 거짓을 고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한 것을 한 번이라도 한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란 거예요? 죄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신분으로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스스로를 선한 사람으로 믿고 싶어하고 선한 일을 그러면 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증명하려고 합니다. 나는 물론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쁜 사람은 아니야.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닌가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닌가요? 그런데 과연 사람이 그러할까요? 그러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최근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큰 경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한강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탔습니다. 여러분, 그 노벨 문학상 탄 이유를 혹시 아십니까? 왜 그분이 탔는지요? 거기에서 이제 그 노벨에서 수상 이유를 이제 설명하는데 이렇게 말해요. 인간의 폭력성, 억압, 그리고 억눌린 욕망을 고찰하는 작가로서 너무나도 잘 설명해서 그에게 이러한 상을 주었다는 겁니다. 이 동양의 대한민국에 어떻게 문학이 그렇게 발전하다 말할 수 어려운 이러한 작은 한국이라도 이곳 가운데 전 세계가 특히 유럽이나 서양의 모든 인류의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작품이 있는데 그 내용이 뭐예요? 어떻게 그들의 마음을 울렸고 공감을 얻었으며 그래서 이러한 노벨상이라고 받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이 한강이라는 작가가 인간의 폭력성, 억압, 억눌린 욕망을 너무나도 잘 드러냈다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전 세계가 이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문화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사는 삶의 방식은 다를지라도 세계 곳곳에는 사람이 산다면 그곳 가운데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폭력이 있는 것이고요. 억눌린 억압이 있고 또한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도 잘 드러냈기에 이에 대한 노벨상을 수여됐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사람이란 존재는요, 그의 본체 진짜가는 어떠한 존재래요? 죄의 문제를 항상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누가가 폭력적인 사람이고 싶어서 폭력을 행합니까? 어떤 누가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싶어서 억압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도 좋은 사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모두 서로 서로 아끼며 그러한 모습을 꿈꾸지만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의 간의 관계 때문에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러한 모습들을 행할 때가 있고, 또는 나의 욕심과 나의 어떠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희생하고 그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다 어디로부터 비롯된 문제입니까? 바로 그 사람의 죄의 문제라는 것이에요. 죄의 문제. 사람은 죄의 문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로마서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8절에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두 사람이 나타나죠. 한 사람은 범죄였고 한 사람은 불순종했다는 그 한 사람이 누구를 말한 걸까요? 다름 아니라 첫 아담, 아담이에요. 아담과 하와, 그 첫 인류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이 아는 지식의 나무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그가 죄인이 되었고 그 죄가 많은 사람들에게 결국에는 죄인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의 실수 때문에 모든 인류가 지금 죄의 종노릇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이 인류 가운데 어떠한 사람도 자기의 의지로 태어나지 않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으로부터 그 생명을 받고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죄인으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은 결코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으로부터 그 죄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모두 원죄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요. 하지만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에 소망이 있죠. 한 사람이 그렇게 범죄하였고 한 사람이 그렇게 불순종하였지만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마지막 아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에게 의로움이, 하나님의 생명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첫 아담의 후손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갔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첫 아담의 신분에서부터 마지막 아담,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두 번째 판문이 뭐라고요? 모든 사람은 죄의 종노릇, 즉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비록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 우리는 거듭났고 영생을 얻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의 몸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않게 된다면 우리는 교만하게 됩니다. 교만. 하나님께 교만하게 되고요, 다른 사람에게 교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잊는 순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무례와 또한 비판과 비난과 정죄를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의 죄인된 삶을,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 존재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항상 의지하는 것이 오직 예수님의 십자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주님만 죽으신 것뿐 아니라 나도 함께 주님과 죽었으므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삶, 그것을 온전히 깨닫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우리의 참된 자신에 대한 존재의 참 의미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의 말씀에 103편 13절에 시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혹시 보여주시나요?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야훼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아멘. 여기서 나오죠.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야훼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여기서 하나님을, 여호와를, 하나님을 누구랑 비유한 거예요? 아버지와 같은 분으로 비유한 겁니다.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을 아버지와 같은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신약시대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자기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고, 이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예수님의 영생을 얻는 자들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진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아버지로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아버지로서 우리의 삶을 항상 지켜보고 싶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읽어볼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 그들에게 무엇을 줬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부모님을 둔 자녀도 부모님의 존재를 항상 인식하고 그 부모로부터 주는 안정감과 평안감과 보살핌과 보호가 있는 것을 잘 아는데, 하물며 인간적인 부모로서 우리가 그런 안정감을 취하는데 우리의 참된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는데 얼마나 우리가 더 염려, 걱정, 근심, 불안에 떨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정체성을 망각하고 잊을 때는 여전히 우리는 염려, 걱정, 근심, 두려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셔요. 우리 오늘 보는 말씀 나오죠? 그가 우리의 너무나도 잘 아셨는데 어떻게 안다고요? 우리가 먼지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주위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혹시 먼지가 보이십니까? 그 먼지를 보이신다면 그 먼지를 여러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 이 먼지를 사랑해. 이 먼지야 너무 사랑스럽다. 너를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여러분, 먼지가 보이지도 않죠? 보이지도 않는 그 먼지를 여러분 사랑하실 수 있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이 티끌 같은, 이 먼지 같은 우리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신 것을 넘어서 이제 보혜사 성령으로 그 먼지 같은 우리에게 주의 성령을 부어주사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인간으로 상상할 수 없는 큰 어마어마한 사랑이에요. 조금이라도 우리가 한번 상상이라도 해보십시다. 진짜 이 먼지를 내가 사랑할 수 있는가? 근데 주님은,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지금 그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증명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확신을 갖는 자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당당하게 말하고 온전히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생명과 그 영생을 알기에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과정이 하나의 나그네 길이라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 인생이 뭐 같다고요? 꽃과 같다는 거예요. 들꽃과 같다는 거예요. 들꽃은 피고 아름답지만 결국에는 지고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러한답니다. 여기 계신 권사님들, 뭐 안수집사님들, 혹은 인생을 사셨던 분들도 계시고 또 2부와 3부 때는 더 많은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지만 그들의 인생이 어떻게 사셨냐고 물어보면 모두 이렇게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정말 시간이 손살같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빨리 지나갈 걸 상상하지 못했는데 빨리 지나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십니까? 아마도 공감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야, 벌써 내가 고3이야. 야, 벌써 내가 대학생이야. 야, 벌써 내가 30이야. 야, 벌써 내가 뭐야. 이렇게 여러분 벌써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말이요, 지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40이 돼도 50이 돼도 60이 돼도 심지어 80과 90이 돼도 그 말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이요, 정말 들꽃이 정말 아무도 관심 안 주고 그냥 폈다가 지는 꽃과 같이 우리의 삶도 그냥 아름답게 폈지만 결국에는 진다는 것이에요. 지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그 영생을 가진 자들은 그들은 무엇을 안다는 거예요? 나의 삶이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 영생이라는 게 영원한 생명을 줄임말인데 그 영원한 생명이 내가 있는데 내가 영원히 산다는 것인데 내가 비록 이 땅 가운데 죽지만 이 죽음이 끝이 아닌 그 영원의 생명으로 이어가는 시작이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죠. 그것을 믿는 사람은 그렇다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과정을 무엇을 볼까요? 무엇을 볼까요? 바로 그 영원한 나라, 그 영생에 내 하나님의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 나라에 내가 준비하는 과정이람을 그들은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본문에 말한 것처럼 자녀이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너무 당당하게 말하지만 그러면 뭐라는 거예요? 상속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난 자녀 있고 싶고 상속자는 안 하고 싶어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자녀이면 무조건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상속자가 되려면 어떤 사람이 돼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인데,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그 상속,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유산을 약속해 주셨고 준비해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것을 받기 위하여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 영광을 받기 위해 우리 이 땅 가운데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동일하게 고난도 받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속이라는 것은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언제 상속을 합니까? 준비될 때 줍니다. 뭐 흔히 말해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어떠한 부모님이 돈이 많다고 칩시다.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요. 이 돈을 자기 아들에게, 자녀에게 상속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만약에 돈을 흥청망청 쓰고 있어요. 도박에 아직도 빠져가지고 도박의 늪에서 못 빠져난 사람입니다. 부모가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그에게 상속 주는 게 올바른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상속한 순간 이 돈이 어디 간지 압니까? 바로 <laughs> 도박에서 돈이 다 날라간 것을 다 알기 때문에 부모는 결코 그때를 그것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언제 줄까요? 그가 성숙하고 성장하고 그 모든 도박에서부터 중독에서 끊어질 때, 준비될 때 상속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뭐 재산뿐만 아니라 어떠한 기업을 물려준 것도 얘기를 들어볼까요? 혹은 어떠한 나라를 왕이 다른 자기 아들에게 왕권을 넘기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도 언제 넘겨주는 것입니까? 그가 성숙하지 않고 준비되지 않으면 결코 그 상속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라면, 하나님의 상속을 받을 것이라 정해져 있다면, 우리는 그 상속 받기 이전까지 우리 이 삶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든 과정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상속을 받기 위한 준비 과정임을 우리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영광을 약속해 주셨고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 성령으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상속을 준비한 과정을요, 너희 알아서 해, 너 알아서 준비해가 아니라 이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함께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닥쳐온 문제, 혹시 질병, 염려, 걱정, 근심, 좌절, 슬픔, 우울 있으십니까? 그것을 여러분의 힘으로 홀로 감당하시면 결코 그것이 어떻게 해결될지 알지 못하나, 우리가 이 모든 과정이 내가 하나님으로 상속받는 준비의 과정이라는 것을 아시고, 이 인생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안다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게 되며 위로 얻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세 가지로 얘기했죠. 첫 번째, 우리는 뭐예요? 티끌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티끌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 연약한 존재, 그 어떠한 것도 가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주의 생기가 부어졌을 때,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존재로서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죄의 문제를 우리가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비록 예수님을 영접했을지라도요, 여전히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서로 힘들게 하고 아파하고 눈물 흘린 일이 일어나고요, 사회 가운데 이 세상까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데도 불구하고 정말 억압과 분노와 또한 전쟁과 말할 수 없는 큰 악들이 행해진 것인데 그게 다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이에요? 사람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 진짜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냐? 너의 가정이 왜 이러냐? 너는 왜 그러냐라 말하지만 우리가 정체성을 안다면 뭐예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나도 죄인이고 나의 주변에 쌓인 모든 사람도 죄인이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도 죄의 투성이고 죄가 팽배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악이 일어난 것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의 공로를 통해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면 뭐라는 겁니까? 상속자라는 거예요. 상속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상속자로 살아가는데 이 상속자는 그냥 시간 되면 나에게 상속이 주어질 것인가 아니라 그 상속받기 위해서는, 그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 그리스도로 인하여 고난을 받는 것, 예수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당하는 것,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이 우리에게 가까이 왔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정체성을 확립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방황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방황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사는가? 그리고 그 정체성의 끝점이 바로 심지어 성까지도 우리의 의심하게 하죠. 난 남자일까 여자일까? 그런 일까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회 가운데 살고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거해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한다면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들은 방황하지 않고 진짜 주님의 길과 진리 안에서 가장 행복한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